이걸 봐야지. 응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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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어디야 이거 행정
오! 행정안보부.
해안부
와, 행안부. 다음. 중대본 60명 이상 어른들 조심하래. 중대본 60 이상.
60세 이상 어른들 조심해라.
서울시청 몇 명이야?
단기적 일상회복 지속 거리두기
응.
음.
4명 이상 모이지 마. 4인 이상 모이지 마세요.
2주 연장. 어.
2주 연장한대. 또 코로나 때문에.
음, 2주 또 2주 연장. 에이.
으아, 이놈의 새끼들, 이놈의 새끼들.
이 미치
하남시청.
하남시청 26명.
아
프린트 사진이 없어 사진.
성남시청
아, 아빠, 아빠 봐야 돼.
소아청소년
115명. 예 이놈들아.
아
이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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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란.
성남시청 115명.
175명 아!
서울시청 1670명.
아!
에이구 큰일 났다.
아!
이건 먼저 본 거냐?
코로나 2차 접종
2차 접종.
정해라.
접종해라.
우와, 이런, 이런, 이런. 이게 이제.
아니 이게 뭘?